최근에 이제 기사가 뭐 하나 나왔어요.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사, 거기에 이제 한국 지사의 지사장, 사장이 그걸 이제 인터뷰 기사를 보니까 한국이 공동 개발을 해야 된다, 하자. 전례 없이 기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유럽은 지금 차세대 전투기 개발이 특히 프랑스 중심의 개발이 일단은 엉망진창, 뭐 독일하고 공동 개발하기로 했던 FCAS가 사실상 지금 결별 단계에 들어가고, 그러면 거기서 떨어져 나온 뭐 독일이 영국의 GCAP 전투기 합류를 해야 되는데 이미 시간상으로는 또 늦었고, 과거에 뭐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토네이도 전투기 개발할 때처럼 그런 상황도 아니고, 왜냐면은 영국 중심의 GCAP 차세대 전투기는 일본이 개입을 했기 때문에 이게 복잡해지거든요.
매달 10일 간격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무료 특강 아래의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펜스 타임즈 발행인 안승범입니다.
먼저 KF-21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는데요. 카이가 사우디 WDS에 참가해서 중동 시장에 KF-21 발전 로드맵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WDS 방산전시회 전에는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KF-21의 블록 2 중심으로 이제 소개를 하거나 그것이 언제 완성되고 이제 우리 양산 배치를 이제 언제까지 끝낼 것인가 그쪽에 이제 중심이었죠. 그러니까 공대지 능력을 어떻게 이제 확보해서 나갈 건지. 그런데 이제 이번 2026년 WDS 행사에서는 이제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블록 3, 그러니까 스텔스 전투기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이제 국내 어떤 연구기관이나 이제 투자되는 R&D 비용 맞춰서 그 동시에 이제 비전을 제시한 거고, 사실 그 중동 시장이라는 거는 이스라엘을 제외하고는 이제 미국의 어떤 좀 영향을 많이 받는, 특히 그 전투기 수출하고 이제 수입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공군은 이제 미국의 요청에서 F-35 스텔스 전투기를 일단 묵시적으로 좀 장기적으로 도입을 할 수 있는 길은 열어놨어요. 물론 이제 그게 어느 정도의 규모의 인도를 받을지는 정확한 건 아직 알려진 건 없는데, 일단은 미국이 어렵게 이스라엘 눈치를 보고 뭐 협의하고 뭐 조율을 해가지고 일단 말로는 수출을 할 수 있다, 해주겠다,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진정을 시켜놨죠. 사우디는 뭐 중동에서의 가장 큰 우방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통적으로 걸프전 때부터 어떤 긴밀한 그 관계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빈살만 얘기가 있지만은 이제 그거를 일단 좀 배제하고 전체적인 전략적인 상황에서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 2기에서는 상당히 좀 사우디를 손에 좀 안에 이제 자기들 권역에 쥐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F-35 승인을 이제 일단 구두상으로 아니면 뭐 서류라도 뭐 간단한 거겠죠. 승인을 해줬고 하다 보니까 또 사우디가 스텔스 확보가 이제 된다 싶으니까 뭐 이 전투기 시장에 관심이 없을 것 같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이 장기적인 도입 계획이기 때문에 뭐 한순간에 뭐 순식간에 도입되는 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전략적인 어떤 전투기가 또 필요하다. 물론 이제 유럽 시장에 가면은 뭐 유로파이터 타이푼도 있고 뭐 라팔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미 저물고 있는 4.5세대 전투기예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공군은 이미 유로파이터 타이푼 영국하고 워낙 가깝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그래서 이제 72대, 72대를 이제 확보한 상태고, 그래서 그 다음 전투기가 이제 F-35로 이제 연결되고 이어지는데, 그 중간점에 기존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공군의 주 전력인 미국제 F-15 이글 전투기, 이글 전투기는 이제 스트라이크 이글도 있고 방공 제공 전투라는 그냥 일반 이글이 있는데, 한 보통 이제 한 세 종류가 이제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오래된 걸프전 때 활약했던 F-15C D형 그러니까 일반 이글, 이것도 이제 대체를 이제 해야 되는 과제도 있고, 그다음에 토네이도 전폭기, 그것도 이제 대체를 해야 되는 과제가 있는데 당장 뭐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미리 지금 다 알아보고 뭐 예산도 마련해야 되고 발주를 하고 뭐 만들어지고 인수하면 또 시간이 보통 한 뭐 4, 5년은 걸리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KF-21이 눈에 들어왔죠. 자기들 눈에. 뭐 영어로 표현하면 이제 그게 뭐 자기들 시야에 들어온다 이런 표현인데, 그래서 그 현재 생산 이제 바로 들어가는 전투기가 전 세계 시장에서 좀 더 미래지향적인 4.5세대 이상의 전투기가 뭔가 찾아보니까 이제 KF-21이죠. 물론 그전까지 블록 2까지는 얘기를 잘 이제 서로 교류가 있었는데 정보를 주고받고, 근데 이번에는 이제 블록 3 기준 스텔스로 탄생할 KF-21 블록 3를 기준으로 이제 서로 얘기가 오갔고, 그거에 대한 로드맵을 이제 제시를 받은 거고, 우린 또 제시를 했고, 그게 이제 어떻게 개발될 것인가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자리였죠. 근데 다행히도 올 연초에 방위사업청이 그거를 이제 좀 제한된 자리, 그러니까 비공개 자리는 아닌데 전국을 이제 이렇게 순회를 하면서 뭐 최근에 이제 만들어진 건데 중소협력업체나 뭐 이렇게 하청업체까지 포함해서 설명회 자리가 이제 있었어요. 지난 1월 달에 이제 창원을 시작으로 서울까지 와서 이렇게 주요 도시에 한 5개 도시에 가서 설명하는 자리인데, 거기서 이미 이제 어떻게 우리 KF-21의 블록 3를 어떻게 R&D를 시작할 건지, 그건 연도는 언제고 대략적인 예산이 어떻게 나눠지는지를 이번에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올해부터 착수를 시작하고 크게 뭐 세 종류 분야로 해서 한 대략 1,200억 원 정도의 R&D 비용을 이제 투입을 하겠다. 그래서 실제 이게 2032년도에 블록 2, KF-21 블록 2가 양산 다 배치 끝난 다음에 시작할 거로 예상을 했었는데 그걸 상당 부분 지금 땡긴 거예요. 기반 기술부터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본격적인 예산 투입이 되고, 그래서 지금 서둘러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지켜본 사우디아라비아. 그 전에는 작년에는 이제 아랍에미리트가 중심이었지 않습니까? 블록 2를. 근데 올해는 그 불과 몇 달 사이에 이게 급진전, 급발전을 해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 중동의 사우디아라비아 중심으로 블록 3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오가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시기를 땡기고 있고 땡겨줄 수 있고, 당연히 이게 2032년 가면은 그때는 그러한 모든 지금 이제 시작되는 한 향후 한 5, 6년 동안에 개발되는 이제 기반 기술을 그때 다 쏟아 부어서 블록 3 시제기가 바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러면은 카이의 로드맵에는 2040년까지 개발을 블록 3를 개발하는 걸로 돼 있는데, 아마 이렇게 이제 서둘러서 하면은 2038년도면은 거의 양산형을 갈 수 있는 그 직전까지 가지 않을까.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 이걸 다 정보 수집을, 일반적인 정보 수집을 다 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이제 만나서 얘기 좀 들어보자 했던 그런 자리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번에 WDS 방산전시회가 물론 이제 여러 뭐 지상군 체계, 무기 체계 뭐 소개도 됐는데 뭐 함정 분야도 그렇고, 근데 저는 이제 실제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KF-21을 진짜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 진입을 할 수 있는지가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나머지 뭐 수상 전투함, 그다음에 수중 전력인 잠수함이라든지 뭐 그게 물론 이제 HD 현대라든지 한화오션 중심으로 세일즈를 하고 있지만은 뭐 그거는 뭐 상식적인 선에서 이게 세일즈가 되는 거고, 지상 무기 체계는 K2 전차나 K9 자주포, 그다음에 이제 천무, 이건 기존에 계속 얘기됐던 거거든요. 이거는 당연히 어느 시점에 가면 다 수출이 될 거고 지금 기다려지고 있는 건 있지만은, 근데 가장 중요한 top 최고봉은 역시 KF-21의 블록 2 이상의 수출은 어떻게 할 건지, 아랍에미리트에 이어서 사우디아라비아 진입을 어떻게 할 건지, 이게 좀 핵심 사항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거 WDS가 이제 다 끝난 상태지만은 지금도 그 후일담들의 얘기를 많이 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질문을 많이 받는데 역시 이 스텔스 전투기가 좀 속도를 내면서 예상 어떤 예정 그 시간보다는 좀 땡겨가지고 나올 수 있냐 없냐, 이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되게 담담하게 말씀 주셨는데 이 KF-21 수출을 본격적으로 해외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제 블록 2의 기준이었다면 이제부터 얘기되는 건 블록 3 스텔스 전투기에 맞춰서, 그리고 향후 이제 5년이 이제 이런 R&D 개발 연구의 어떤 기반 기술을 만들어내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새로운 출발이다. 그렇게 해서 좀 분위기 조성도 좀 잘 해야 되고, 이번 3월 마지막 주나 4월 초순에 이 양산형 KF-21의 블록 1 양산형이 출고식이 된 이제 거국적인 대한민국의 하여튼 아주 큰 행사가 될 텐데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면서 이제 블록 3까지 얘기를 할 수 있고, 거기에 초청된 이제 해외 뭐 주요 이제 무관들, 나라의 무관들한테 이제 설명도 있을 거고, 또 별도로 이제 거기서 관심을 이제 표하는 나라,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나라를 다시 이제 또 강조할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상당히 이번 봄이 기다려지는 이제 순간입니다. 지금 현재도 2월 이제 말인데, 그래서 이제 새로운 출발, K방산의 새로운 도약이 역시 KF-21이다. 나머지 뭐 자주포 얘기하는데, 그건 알아서 이제 팔리고 있어요, 그냥. 그리고 상식적인 거야. 그러니까 뭔가 깜짝 놀란다든지 이런 건 아니고, 천무 자꾸 얘기하는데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대연장 목회포, 자주포 이런 과거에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자기들 그 친한 나라들 중심으로 팔아왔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그 정도 할 수 있는 나라가 이제 뭐 수준이 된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이제 가미해서 이제 K2 전차 이게 좀 더 수출 대상국이 늘어나면 좋겠고, 그런데 결정적인 거는 이제 KF-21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번외로 저는 치는 게 수상 전투함을 얘기하는데, 사우디아라비아 이제 호위함 뭐 구축함 사업인데, 사실은 호위함 이상의 구축함 사업인데 뭐 5척 얘기를 해요. 물론 그들이 이제 꼭 필요해서 차기 전력으로서 이제 가져가려고 하는데, 뭐 이거는 이제 국내 그 건조한 함정들이 이지스 구축함을 제외하고, 그걸 제외하고 기존의 뭐 FFG 연안 호위함이죠. 차기 뭐 호위함이라고 불렀던 그 성능들, 외형들을 보면은 우리 한반도에서는 적정하게 성능이나 뭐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이게 해외 시장에 나가서 과연 그들이 원하는 수준이냐. 근데 저는 아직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게 차기 호위함의 4차선까지 가더라도 차기 호위함 3차선이나 4차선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뭐 세부 성능에 업그레이드 하지만, 그래서 결정적인 거는 역시 KDDX 한국형 차기 구축함, 이게 사업이 빨리 진입을 해야만 이걸 가지고 이걸 기반으로 차기 구축함을 기반으로 세일즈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 전이란 말이에요. 훨씬 이 결정, 업체 결정도 그렇고 경쟁 들어가기 전이고, 그리고 오늘 기준, 오늘 2월 말 기준으로 차기 구축함 사업에 대한 KDDX에 대한 어떤 이제 사업을 하겠다고 공표하는 게 방위사업청에서 그게 마지막 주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최초의 뭐 이렇게 요식행이고, 그거 지나고 이제 연말까지 뭐 가면은 이제 서로 이제 뭐 다툼을 할 거예요. 한화오션하고 HD 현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이건 출발도 못한 사업이고, 그래서 이게 언급을 할 때 자꾸 KF-21을 강조하는 게 수상전투함이나 잠수함, 그 캐나다 잠수함 사업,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부정적인 얘기도 슬슬 나오고 언론 어떤 지면을 통해서. 근데 그런 반면에 KF-21은 부정적인 거는 무슨 뭐 무장 얘기를 하는데 그 무장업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이해관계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업자들이. 그걸 배제하고 KF-21 플랫폼을 놓고 보면은 상당히 개발 완성도가 높고 이제 양산형이 나오기 직전이고, 그리고 해외 이 도입 대상국들이 지금 뭐 계속 연락들이 오고, 그런 방산전시에서 우리가 가서 브리핑하기 바쁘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KF-21이 이제 새로운 도약, K방산의 제2의 도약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다. 해군 분야나 다른 거는 좀 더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뭐 최종적으로는 이제 뭐 원잠을 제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것까지 이게 잠수함 수출 시장에서 우리가 또 원잠을 기반으로 그 기술력 가지고 뭐 이렇게 소개를 하려면 향후에 한 10년은 걸릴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어떤 수익을 얻기까지는. 그래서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KF-21이 어떻게 어떤 나라에 어떤 조건으로 그다음에 어떤 그 성능의 KF-21 시리즈가 나올 건지가, 그게 이제 여전히 이제 관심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블록 2 이제 수출 얘기를 하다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블록 3 얘기가 바로 나왔습니다. 블록 3 개발을 좀 서두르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지금 이게 개발이 향후 한 완성되기까지는 10년 이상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서둘러도 한 2년 정도 땡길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바로 양산형으로 들어가는 건데, 또 물론 이제 공군의 소요제기가 뭐 그 사이에 다 있어야 되고, 그에 다 관철돼야 되고, 그러니까 한국 공군에 몇 대를 도입할지 그 연구가 이제 있어야 되고, 그 결과가 나와야 되겠죠. 연구에 대한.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해외 수출을 이제 어느 정도 전망을 하는지도 얘기 나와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뭐 많은 것 같아도 또 얼마 안 남았고, 많은 것 같아도 실제 개발을 차근차근 기반 기술을 하다 보면 금방 2030년이 넘어가요. 그리고 이미 그 시점에는 2032년이면은 행정 뭐 서류 처리까지 다 합해서 KF-21 블록 2가 다 완료된 상태예요. 120대가. 그럼 뭐 그때 가서 뭐 생각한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훨씬 전에 보통 뭐 좀 짧게 생각하면 5년 전. 근데 지금 보면은 한 7년 전에, 지금 7년 전이죠. 2032년이면은 그때 스타트를 한다고 공식화 돼 있어요. 블록 3가. 근데 그거는 이제 플랫폼을 가지고 그 항공기 그 자체를 가지고 이제 개발에 들어가는 거고, 그 전에 기반 기술은 7년 사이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이 사실 또 연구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많은 시간도 아니고 짧은 시간이고, 그다음에 현재 비용이 이제 투입이 되는 게 한 세 가지 분야로 해서 각각 400억 원씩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뭐 좀 촉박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2030년대 가면은 무엇보다도 F-35 전투기가, 미국의 F-35 전투기가 이미 전 세계 수출하는 거 포함해서 1,500대 넘어가고, 우리 대한민국 공군도 F-35를 추가 도입한 걸 합해서 59대를 갖고 이제 보유하게 된 상황이고, 일본이 지금 여러 가지 헌법 개정이라든지 뭐 군사력 증강 문제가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최근 뉴스에 아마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최종적으로 147대가 다 도입이 완비가 끝나 있어야 되고, 추가 발주. 그럼 지금 요즘에 완성이 됐네 안 됐네 하는 F-35 블록 4를 추가 발주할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미국제 스텔스 전투기가 이제 전 세계를 이제 진짜 도배를 하는 거죠. 그것도 핵심 동맹국, 우방국. 지금 뭐 관세 뭐 얘기하고 뭐 나토 뭐 위협을 했다, 그 얘기는 하나의 적이에요. 그냥 겉에 얘기지, 실제로 들어가면은 미국이 나토를 버린다는 의미보다는 뭔가 압박을 가해서 자체 국방비를 늘리라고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어쨌든 캐나다 포함해서 캐나다가 지금 뭐 전투기 F-35 도입을 뭐 미룬다고 이제 아니면 취소한다고 얘기했는데 그것도 사실은 알 수 없는 거고 아마 숫자를 줄일 가능성이 있어요. 스텔스 전투기 운영이 워낙 뭐 힘드니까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캐나다가 88대에서 뭐 그 이하로 훨씬 뭐 절반을 줄일 가능성이 있고 그럼에도 전 세계에 미국에 가까이 하는 군사적으로, 군사적입니다. 경제적인 게 아니라 군사적으로 가까이 해야 되는 나라, 계속 끌고 가야 되는 나라에서는 도배가 돼 있을 거라고. 그러면 이제 그걸 바라보는 number 2, B급의 우방국 동맹국이 있어요. B급에. 한편으로는 이제 겉으로는 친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이제 의심을 계속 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 정변 때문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게, 뭐 이란도 옛날에 그랬으니까 친미 국가였고 베네수엘라도 친미 국가였는데 반미 국가가 싹 바뀌어버렸잖아요. 지금 다 이제 제압을 한 해 만에 그러고 있지만 한 50년 지나고 나서 그런 나라들은 어떻게 이 F-35를 점점 이게 개량이 되고 완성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블록 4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과연 이거를 줄 수 있을까? 줘야 되나? 이제 고민을 하는 그런 이제 시기가 오고, 그러면 뭔가 차선책으로 전투기를 뭔가 판매를 해줘야 되는데 옛날 3세대나 4세대 전투기 때처럼 뭐 다운그레이드 해서 주기는 이게 쉽지가 않고 스텔스 전투기는. 그러면 손쉽게 뭔가 대체 상품이 있어야 되고, 근데 미국이 수출 통제를 할 수 있는 전투기, 그게 바로 이제 우리 KF-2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뭐 현재 뭐 대외적으로 알려지기는 뭐 우리가 엔진 개발 뭐 한다고 하는데 블록 3에 맞춰서 처음부터 완전 국산화를 이룬다는데 제가 볼 땐 사실 거짓말이고, 블록 3 스텔스 전투기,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 개발한 다음 전투기, 소위 6세대 전투기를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때는 가능하다고 봐요. 충분히. 중간에 우리가 이제 공부한 시간이 우리가 이제 거치기 때문에 10년 이상. 그래서 그것을 이제 거치면은 엔진 개발을 외부의 기술을 도입해서 하면은 가능해요. 그게 이제 2040년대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 지금 말씀드린 건 그 전이고, 그 전에 뭐 우리가 엔진 개발을 뭐 다 할 수 있다, 뭐 방사청이 뭐 실무자 만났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속으로 내가 못 믿는 게, 최근에 이제 기사가 뭐 하나 나왔어요. 이 연휴 기간 중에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사, 엔진 제작사죠. 유명한 세계적인 top number one에 들어갈 수 있는, 거기에 이제 한국 지사의 지사장, 사장이 뭐 저도 아는 분이지만은 그분이 이제 인터뷰 기사를 보니까 한국이 공동 개발을 해야 된다, 하자, 전례 없이 기사가 나왔어요. 취재 기사, 인터뷰 기사. 근데 제가 알기로는 2015년도에 우리가 KF-21 사업에 착수하기 바로 그 엔진 선정하기 직전에 해당되는 그 회사에서 제너럴 일렉트릭사, 그다음에 그 본인께서 로드맵을 제시한 게 있어요. 한국이 국산 엔진을 가지려면 중간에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스하고 손을 잡고 자기들이 기술을 넘겨주는 걸 가지고 그 단계를 거쳐서 해야 된다. 근데 뭐 사실 우리가 기반 기술이 뭐 소재, 뭐 터빈 블레이드 이런 걸 많이 강조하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그거는 거기에 들어간 하위 기술이고, 그러니까 핵심 기술이면서도 전체 구성하는데 그거는 이제 일부분이고, 근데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대략 한 6가지 기술이 핵심 기술이 뭐 외국에서 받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뭐 돈을 주고라도. 이제 그렇게 해서 공동 개발. 그런 부분이 이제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미국이 어떤 형태로든지 블록 3까지 판매 통제를, 이게 여기서 말씀드린 거는 부정적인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좋은 쪽으로 개입을 하기 때문에 개발을 그렇게 해서 빨리 끝낼 수밖에 없고, 엔진은 지금은 이제 미국 순수한 미국제 엔진이지만 F414. 그래서 블록 3도 뭔가 미국과 협력을 해서 수출 시장에 나가야 되는데 미국은 그렇게 하고자 하는 이유가 F-35를 줄 수 없는 나라에 소위 그거에 준하는 전투기, 동맹국 전투기를 이제 소개를 해주겠다. 전 순수하게 이제 친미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저는 절대 반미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선택이 될 수 있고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어떤 number 2 전투기가 될 수 있는 거죠. 나중에 그 시점 2035년도 가서는 F-35 전투기 뭐 일부 소량을 가질 수 있어요. 그 한 10년 사이니까 앞으로 이 블록 2에 일단 어떤 일부 좀 사고 그 다음에 이제 블록 3에 같이 뭐 들어온다든지 사우디가 도입을 한다든지 뭐 공동 개발에 뭐 투자를 한다든지 그래서 그런 길이 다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전망할 때 서둘러야 되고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시장이고 미국이 방해는 하지는 않을 거고 어떤 대안으로 우리 KF-21 블록 3가 이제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유럽은 지금 뭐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차세대 전투기 개발이 뭐 특히 프랑스 중심의 개발이 일단은 엉망진창, 뭐 독일하고 공동 개발을 하기로 했던 FCAS가 사실상 지금 결별 단계에 들어가고, 그러면 거기서 떨어져 나온 뭐 독일이 영국의 그 GCAP 전투기 합류를 해야 되는데 이미 시간상으로는 또 늦었고, 과거에 뭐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토네이도 전투기 개발할 때처럼 그런 상황도 아니고, 왜냐면은 영국 중심의 GCAP 차세대 전투기는 일본이 개입을 했기 때문에 이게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게 다 정리가 되고 뭐 합의를 또 새롭게 창출해도 만들어도 출발점이 FCAS의 순수한 프랑스판이나 영국 중심의 GCAP가 출발, 이게 마치 마라톤 그 시작할 때처럼 늦게 출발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느 정도 이제 블록 2에 중간에 서 있을 거고, 블록 2 양산 배치 수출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출발점에서 우리가 상당히 앞선 거예요. 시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그 물건 종류에서 일단은 유럽제는 벗어날 수밖에 없어요. 향후에 한 5년 반 지나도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라팔은 더 이상 얘기하기 어려워요. 개량력을 내놔도. 그 근본 디자인 설계 자체가 80년대 나온 거기 때문에 80년대 중후반에. 그래서 더 이상 시장에서는 뭐 이게 값이 싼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 KF-21의 블록 2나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이어서 블록 3까지 그 토대를 지금 이제 마련하는 게 블록 1이죠. 이게 실제 기체가 나와서 우리 공군이 운영을 하기 시작해야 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세일즈 할 때 블록 2는 지상 공격 능력까지 탁월하다고 이제 세일즈를 이제 본격적으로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결국 스텔스 전투기로 진화한다. 그래서 지금 이 연말에 이제 실전 배치가 우리 공군에 배치되기 시작하는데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상황이 지금 중국과 러시아 전투기는 일단 배제하고, 그럼 서방 측에서 뭐 미국계 제대로 이제 뭐 살 수가 없다면은 유럽제를 사야 되는데, 유럽제가 이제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구형화되는 전투기고, 아무리 4.5세대여도 옛날 4.5세대니까. 그럼 딱 남은 거 하나는 대한민국의 KF-21 한미 동맹 기반으로 해서 나토하고도 친하고 나토 협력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관심 들어갖고 이게 대두가 되는 이유가 또 시기를 그래도 잘 만나고 있지 않나. 그래서 이게 지금 전 세계 전투기 시장과 다 비교를 해보는 거죠. 과거에는 90년대, 2000년대만 해도 그 사이에는 미국이 대테러 전쟁에 빠져 있을 때 2000년대 그때는 러시아란 나라가 그 구소련에서 붕괴돼 가지고 서방 측의 어떤 경제 체제나 뭐 이런 게 흉내를 내던 시절이었어요. 그 외형상으로 마치 서방 국가 일원인 것처럼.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전투기, 그게 이제 SU-27하고 SU-30 다 플랭커 전투기 시리즈죠. 대형 전투기, 스텔스하고 거리가 뭐 이거를 웬만한 나라에 잘 팔았어요. 근데 뭐 그것도 뭐 그렇게 많은 나라가 아니고 20개국 미만이니까. 예를 들어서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서로 경쟁하듯이 도입을 했었죠. 그 플랭커 전 시리즈를. 인도도 뭐 200여 대 넘고 300대 가깝고 이제 그러던 시절이 있었죠. 근데 지금 이제 그것도 구형화되고 러우 전쟁, 우크라이나 쳐들어가면서 다 그거는 이제 살 수 없는, 뭐 자기들이 당장 만들어 쓰기도 바쁘고 어디에도 팔 수가 없고 미국의 제재 조치가 따르기 때문에, 그래서 러시아제 전투기는 또 배제가 된 거고, 스텔스 전투기 소위 SU-57은 본격 양산에 들어가지도 못했고, 그 물건이 팔 물건도 없고 팔 수도 없고. 그다음에 중국군은 J-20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일단 1차적으로 자국 군대 먼저 배치하기 위해서 수출해서 배제하고 있고, 두 번째 그러면 차선책으로 J-35라는, 물론 옛날에 J-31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공개를 했는데 자기들 어떤 군사력이 뭐 막강하게 성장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시제기를 항공모함에서 뜨고 내린 거를 이제 보여준 것 뿐이고, 그러면 그게 항공모함 비행갑판이 여러 대가 있어야 실전 배치라고 할 수 있는데 아직 그것으로 가려면 멀었고, 그러니까 하여튼 상징성만 있는 거고, 중국제 전투기도 지금 팔 수 있는 거는 J-10인데 J-10 시리즈도 사실 생산량과 자기들의 군대, 자국 군대 그 구형 뭐 J-10A라든지 이걸 대체하는 걸 생각하면 현재 J-10C 기준이에요. 그럼 신형으로 좀 더 교체를 하려면 자국군 소요가 더 많고, 그리고 이제 최우방국인 이제 파키스탄, 주기 바쁘고, 파키스탄 공군의 그 소요가 있기 때문에 거기 우선 배정을 하다 보면은 여러 나라하고 협상들을 이제 한다는 얘기도 나오지만은 뭐 인도네시아니 뭐 이집트니 뭐 순서상으로는 뭐 두 번째, 세 번째죠. 그거를 도입을 하기까지, 그들이 가져가기 전까지는. 근데 그 시간이라는 게 향후 보니까 이제 파키스탄 공군이 J-10으로 주력으로 삼아야 되니까 200대까지 가져가야 되니까, 그럼 그 사이에 이집트나 인도네시아에서 뭐 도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계속 그것도 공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워낙 이제 이 상황이 좋지가 않으니까 전투기 이제 도입국에서는 그러니까 기존 전투기를 이제 버리고 새로 이제 도입하는 과정인데, 현재 이집트도 그렇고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근데 시간이 갭들이 다 있는 거고, 뭐 어떤 거 수출 승인이 안 나고 어떤 거 시간 그 갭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전투기 시장이 좀 어떻게 보면 왜곡이 된 거죠. 옛날 그 냉전 시절 때하고는 다르죠. 선택 폭이 너무 좁아진 거예요. 근데 우리한테 잘 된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시작인데, 우리는 양산 배치가 이제 시작인데, 이럴 때 이제 런칭할 때 갖다 여기저기 세일즈에서 팔면은 아주 그냥 가격을 좀 더 우리가 양산 가격을 더 낮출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다. 그러니까 전 세계 환경이 이렇게 좋았던 때가 있었나? 왜냐하면은 2001년도에 미국이 F-35라는 전투기 선정해서 X-35 때인데, X라는 그때 완성된 기체가 아니었으니까 기체도 사이즈가 작았고, 선정할 때 이 대체할 수 있는 이 X-35, F-35로 대체할 수 있는 전투기가 20종류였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전투기, 뭐 전투 공격기 종류가 뭐 엄청나게 냉전 때 만들어 놓은 게 냉전 시절 때 전 세계에 깔려 있었어요. 뭐 얘기하기도 뭐 너무 많아요. 근데 지금 그게 다 퇴역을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대체 기종이 마땅한 게 없어. 시장에 나와 있는 게 20개 기종을 이제 다 뭐 하다못해 뭐 해리어, 미 해병대의 레이더 해리어, 뭐 E-10이 이제 이미 퇴역시켰지만 AMX 공격기, 뭐 A-10도 나가야 되죠. 그다음에 토네이도도 버려야 되죠. 뭐 F-18 레가시 호넷도 이제 버려야 되고, 이제 그게 다 대상이었는데, 그럼 이 20개 기종에 뭐 프랑스, 영국, 뭐 미국 다 포함해서 원래는 이제 미국은 욕심내기를 요거를 다 F-35로 대체하면 돼 소개를 했던 게 25년 전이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 사이 개발들을 안 했어. 그 왜냐? 대테러 전쟁을 하면서 미국 중심의 대테러 전쟁 하면서 미국만 좀 막 그 전쟁에 이제 막 몰두하는데 유럽은 전면전이 없을 세상이 왔다 해가지고 미국의 요청받아서 일부 병력들은 이제 파병을 했죠. 아프가니스탄에 소규모로. 그 영국이 저번에 얘기한 게 그건데 자기도 희생됐다고, 많지도 않은 숫자. 그래서 그런 와중에 그런 정규 무기 개발이 이제 필요가 없었다고 이제 끝이다. 그래서 전투기 개발을 안 했어요. 그때 의아했었죠. 20년 사이에 미국의 스텔스 전투기가 저렇게 본격 생산되는데 왜 영국이나 프랑스는 왜 스텔스 전투기 개발 안 하지? 근데 아무 생각이 없었던 거야. 걔들은 아무 생각이 없고 그냥 뭐 복지비, 뭐 불법 이민, 뭐 이걸 어떻게 통제하고 경제 돈 벌어서 어디다 써야 되냐, 뭐 환경, 기후, 환경 이런데, 야, 이 돈 가지고 우리가 평상시니까 이제는 평화로운 시대니까 시절이니까 이걸 딴 데 써야 돼. 이제 군비는 이건 낭비야. 그래서 투자를 안 했어요. 근데 우리는 한반도는 변함없이 냉전이잖아요. 오늘 이 순간에도 냉전이고 아주 유독 중국과 대만보다 우리가 더 심해요. 그 대립하는 게 국가 체제나 경제 분야나 뭐 서로 교류하고 이런 거하고는 대만, 중국하고 비교도 안 되는 게 한반도 남북한이거든. 너무 극과 극이거든. 그래서 그런 차이도 있지만은 한반도가 최악의 상황이지만은 우린 계속 군비, 무기 개발이 꾸준하게 할 수밖에 없었고, 뭐 저쪽에서 대테러 전쟁 할 때 무슨 뭐 워리어 플랫폼 이거 그것들을 한참 얘기할 때 우리는 좀 업자들이 많이 개입돼가지고 뭔가 좀 불편한 시기가 20년 동안 있었지만은 그래도 한편에서는 묵묵히 K2 전차, 그다음에 KF-21 10년 전부터지만은 이 개발을 시작했거든요. 뭐 워리어 플랫폼 알아서 하시고 대테러 전쟁 알아서 하시고 나는 정규 무기만 신경 쓰겠어. 그게 이제서야 빛을, 역사가 상황이 바뀌니까 러우 전쟁 바뀌니까 이제 미련하게 만들었던, 묵묵히 만들었던 무기가 이제 전 세계에 이제 호평을 받는 시기가 왔고, 그러면 이제 현재 FA-50, K2 전차, 그다음에 K9 자주포, 천무, 요게 대표 상품이잖아요. 물론 거기에 이제 천궁2 미사일도 들어가지만은 요게 이것만 그 무한정 팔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또 다른 상품이 날아다니는 거. 근데 헬기가 지금 지지부진해요, 판매가. 뭐 방글라데시에 뭐 6대, 뭐 LH 6대 판다는 얘기인데 그건 팔아봐야 하는 거고 <laughs> 솔직히. 그러니까 전투기가 가장 유력한 이제 제2의 K방산 제2의 도약기, 도약할 수 있는 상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 세계 시장에 이것만한 아주 가성비가 좋고 선택하기 쉬운 전투기가 현재로서는 없다. 다 이상적인 전투기, 5세대 이상, 뭐 6세대를 지향한다는, 그리고 출발도 안 한 GCAP, FCAS, 출발도 안 한. 그리고 이제 튀르키예 칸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오늘 기준으로 해서는 튀르키예 칸은 미국제 제너럴 일렉트릭의 F110 엔진을 장착을 해서 2호기, 3호기 뜰려면은 빨라요 연말, 2026년 말이에요. 여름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그 토대가 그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는 설계, 어떤 시험 비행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기술이 우리에 비교해서 상당히 떨어지는 거예요. 그 열성도 떨어지고. 그래서 이 튀르키예 칸은 결국에는 어느 시기에 가면은 이제 완성되고 수출 시장에 나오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예상할 수 있는 게 뭐 개발, 어려운 개발 거치고 뭐 그냥 그럭저럭 비행한다 하는 게 2035년도 가야 어떤 여러 가지 형태의 연구, 시험 비행 적용을 하고 양산을 뭐 한 해 만에, 그러니까 좋게 봐줘도 2035년 대비. 또 우리는 그 시점에는 이제 블록 3가 어느 정도 개발이 거의 끝나갈 무렵인데 스텔스 전투기. 그러니까 2035년 가면은 우리가 이제 블록 3 스텔스 전투기, 튀르키예 칸도 이제 뭐 나올까 말까. 이런 대비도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앞서는데 또 2035년에 가서는 튀르키예 칸보다 좀 더 시장 점유율을 높여야 된다. 그것도 결국 나오긴 하겠지만 완성도도 우리가 더 높일 수 있고 출발점이 이제 블록 1, 2, 3 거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튀르키예 칸은 위협이 아닌데 앞으로 향후 10년 이후에는 그거를 또 이제 같은 후발 그 저기 개발국이죠, 전투기. 나중 개발을 시작한 거기서는 이제 또 튀르키예하고 이제 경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또 현재 2026년도에는 전투기 시장의 선택의 폭이 너무 좁다. 물건이 너무 없다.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블록 2 중심으로 좀 판매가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는 거고, 또 그 다음 물건은 블록 3에서 2035년 이후에는 이제 스텔스 전투기로 판매를 이제 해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뭐 튀르키예, 뭐 흔히 튀르키예 칸 얘기도 하고 현재 뭐 폴란드 얘기나 뭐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얘기까지 하는데 뭐 지금이 기회인 것 같아요. 지금 잘해야만 2026년도에 이제 양산형 출고식부터 해서 잘해야만 향후에 K방산 제2의 도약기는 전투기로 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부수적으로 이렇게 고성능 전투기만 살 수 있는 나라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강도 분쟁이라든지 뭐 대게릴라전 생각을 하면은 FA-50의 개량형 지금은 없어요. 지금 개량형 안 나왔어요. 폴란드 수출 아직 물건 전달 안 했습니다. PL 버전 만들고는 있지만은 그다음에 integration 아직 안 끝났어요. 폴란드 버전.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은 넘버 2는 이제 FA-50의 개량형. 그게 이제 또 기다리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두 가지 가지고 이제 시장 전투 시장에서 이제 판매하러 돌아다니면 되죠. 우리나라는 터보프롭기 KT-1급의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 시장은 이미 브라질이 다 가져갔어요. 점유를 끝냈어요. 그래서 그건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터보프롭 공격 시장은 포기를 하고 F-50 개량형 KF-21의 블록 1, 2, 3 가지고 이제 올해부터 나가야 된다. 진짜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중요한 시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전 세계 전투기 시장 환경이 우리한테 유리하다. 그리고 튀르키예 칸은 아직 멀었다. 그렇습니다.